We're too young to talk about forever, talk about the weather, to know any better. I just want to laugh until I can't breathe. Midnight moonlight dance.
현피디입니다. 어, 제가 구월 십칠일에 유튜브에 처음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지금 그러니까 시월 십칠일, 십일월 십칠일 하고 오늘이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그러니까 약 한 두 달 조금 되네 마네 뭐 이러고 있죠. 어, 지금 구독자가 약 한 칠백사십 분 정도 계시고요. 고맙습니다. 대충 한 달에 한 삼백 분 정도씩 구독을 눌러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구독자와 시청자 중에 구독자와 아, 비구독자 비율이 약 한 아, 칠십구 대 이십일 정도, 네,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꾸준히 시청을 하고 계십니다. 대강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어, 지난번에 한 삼백 분 정도가 꾸준히 제 방송 따라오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대충 구독자 숫자 분과, 어, 제 영상의 시청자 비율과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어, 채널 깔끔하게 운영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속도가, 성장 속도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음, 나쁘지 않은 성적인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더 <laughs> 용기가 났어요. 네, 오늘은 그래서, 어, 유, 유재린 아카데미를 오픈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유재린 아카데미 아시죠? 유린이 유재 여러분 줄여서 유린이 유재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어렵네요. 네, 줄여서 유재린 아카데미라고, 어, 명령 짓겠습니다. 유튜브에 관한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그 유튜브가 크리에이터 아카데미도 있고, 그리고 각종 여러 채널을 통해서, 어, 본인들이 유튜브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어, 그 채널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에게 전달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영어다 보니까 잘 모르는 부분도 생기고요. 그리고 번역투가 조금 어색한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요즘 티엠아이라고 그러죠. 너무 많은 정보를 전달해 주다 보니까 정작 그 스스로 찾아야 되는 정보를 발견하지 못하는 이런 경우도 생깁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어, 민중의 소리와 브이스타 이 채널들을 운영하면서, 어, 생겼던 어떤 노하우들 이런 것도 남김없이 알려드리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유재린 아카데미로, 어, 명령, 명령을 짓고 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어, 제가 전부 다 보니까요. 전부, 어, 가능하면 최선을 다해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그 굉장한 팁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유튜브 보면 아, 굉장히 혼란스럽죠. 막 그 썸네일이라고 하죠. 썸네일 굉장히 어, 지저분하게 만들기도 하고 막 낚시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런 채널들은 하나같이 도태돼요. 유튜브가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절대로 낚시하지 말라 그래요. 이게 아, 유튜브의 검색 엔진이 인공지능이잖아요. 알파고 아시죠? 갈수록 똑똑해져요. 저도 그걸 느끼는데 제가 어제 어, 시험 삼아서, 그러니까 어제라고 하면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제가 이제 보통 영상을 하나 업데이트를 하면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 열여덟 분에서 이십 명 정도가 늘거든요. 그런데 한번 시험 삼아서 어제 안 올려봤어요. <laughs> 안 올려봤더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구독자분들이 안 늘어요. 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활동을 하지 않으면 초, 초기에는 활동을 하지 않으면 어, 구독자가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의 매일 영상을 올리고 있거든요. 당장 이제 어, 연말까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독자 천 명을 만드는 게 일단 제 작은 목표이기 때문에 아, 그렇게 오늘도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종의 실험을 해보려고 안, 어, 어제 안 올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유튜브 짤 없어요. 아, 요즘은 제가 어, 민중의 소리 직원이 아니고 <laughs> 유튜브에서 일하는 그런 기분도 듭니다. 유튜브에 도전 꿈꾸시는 유재 여러분 계시죠? 그리고 유튜브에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지 유린이 여러분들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워너비 제가 거의 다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유튜브 괜히 많이 찾아보거든요. 제가 다른 분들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유재린 아카데미를 오픈하게 된 이유가 어, 너무 잘못된 정보들을 아주 당연한 것인 양 전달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이거는 누구 손해예요? 결국에는 제작자, 제작자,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지금 이 화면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손해입니다. 그런 정보를 거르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영상들을 만들면 안 되는데, 제가 누구라고 말씀드리긴 어, 어렵겠습니다. 누구라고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어, 어, 여러분들도 많이 어, 겪어보셨을 테니까요. 이런 거 해야 돼, 저런 거 해야 돼, 이런 거 하지 마, 저런 거 만들지 마, 이런 그 지적질 있죠, 지적질. 어, 저희 말로 그 이 탁구계, <laughs> 탁구요. 탁구계에서는 훈장질이라고 하는데, 그 훈장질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정보들이 도움이 되면 모르겠는데, 정작 왜곡되고 잘못된 그 관점으로 설명을 하는 곳도 굉장히 많아요. 네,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어, 제가 이 유튜브에 관한 모든 것을 다루려고 어, 유재린 아카데미를 어, 오픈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그리고 채널 관련해서 조금 몇 말씀 덧붙이면은요, 어, 지금 방송참쉽다 함께하고 계시죠. 대충 이제 스튜디오 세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어요. 어, 저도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어, 늘상 촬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했고, 이게 이걸 어, 라이브 방송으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어, 사실 돈을 때려 박으면 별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 돈지랄 하면 금방 됩니다. 그런데 어, 아시잖아요. 어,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어떻게 하면 가지고 있는 걸로 어, 쓸 수 있는지 그런 고민을 저도 많이 합니다. 회사에서 뭐 <laughs> 돈을 그렇게 많이 밀어주는 것도 아니거든요.
오죽하면 이 앞에 보고 계신 장롱 속에서 오디 마크 투를 꺼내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오디 마크 투하고 지금 앞에 보시는 노트북으로 어, 생방송을 할 수 있는 구조는 일단 만들었어요. 어, 그걸 이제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렸고, 어, 지금 한 삼십일 강까지 왔는데요. 음, 쭉 따라오셨으면 아마 아, 인터넷 방송에 대한 흐름은 어느 정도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컴퓨터 두 대로 하는 어, 실시간 스트리밍 말이죠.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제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장비에 관한 문의는요, 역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 아는 범위 내에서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좀 넘어가 보려고 해요. 어, 가칭 편집참쉽다. 네. 어, 편집 문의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진짜 쉽게 알려드릴게요. 편집참쉽다. 사실은 편집이 어려운 이유는 어, 소프트웨어가 어려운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촬영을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촬영을 대충 이렇게 막 찍고, 아예 뭐 편집발로 개기지, 뭐 편집의 힘이지, 편집의 승리지, 그런 거 없습니다. 프로페셔널한 어, 직업 가지신 분들도요, 원본이 개판이면요, 편집으로 살리지 않아요. 그냥 깔끔하게 새로 찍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 뭐가 잘 안 되면요, 다 버리고 그냥 새로 찍어요. 그게 더 빨라요. 억지로 그 뭐 가격대 성능비라고 하는 건 사람의 어떤 노동력도 포함이 됩니다. 딱 노동 시간을 계산해 봤을 때 편집으로 만져서 살릴 거, 아니면 뭐 재녹음 갈 거, 재촬영할 거 딱 견적 내보고, 야, 이거는 편집으로 승부 안 돼. 아이고, 그럼 그 새로 찍는 거예요. 네. 간단해요. 네. 그런데 아, 주구장창 편집만 어렵다고 해요. 왜 굉장히 옵션만 많은 것 같고. 그렇지 않습니다. 되게 쉬워요. 편집. 촬영하고요, 자르고요, 붙이고, 렌더링 걸고 끝이에요. 자르고 붙이고만 하면 돼요. 저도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어, 일부러 그래서 막 덕지덕지한 뭐 무슨 컬러, 컬러 그레이딩, 뭐 무슨 뭐 특수효과 이런 거 하나도 안 쓰고 촬영, 붙이고, 뭐 가끔 카메라 하나 얹고 자막 정도 넣고 이 정도 편집밖에 안 해요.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안 그러면은 유, 유튜브 너무 많죠. 잘하시는 분들 너무 많죠. 아예 그냥 숨이 턱까지 올라올 정도로 고급 테크닉을 선보이니까 아유, 나 따위가 무슨 유튜브에 이런 생각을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처럼 단순하게 쉽게 쉽게 자르고 붙이고 자막 넣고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유튜브에 들어오실 수가 있다는 거, 제가 그런 걸 설명드리려고 일부러 좀 대충대충 쉽게 쉽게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촬영참쉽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생길 재생 목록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유튜브 유재린 아카데미, 그리고 어, 편집참쉽다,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촬영참쉽다. 촬영참 쉽다를 가보려고 해요. 어, 여러분들 카메라에 보시면 뭐 화이트 밸런스, 뭐 아이에스오, 뭐 셔터 스피드, 조리개, 엔디 필터, 뭐 장난 아니죠. 뭐 등등 엄청 많죠. <laughs> 네. 근데 그것도 원리만 알고 개념만 잡으시면 정말 쉬워요. 그런데 원리는 모르고 개념도 모르는데 계속 매뉴얼 보고 찍으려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도 사실은 카메라의 백 퍼센트의 기능을 다 쓰지 않아요. 딱 필요한 것만, 제가 필요한 것만 씁니다. 그거에 대해만 빠삭하게 알지 다른 건 잘 알지 못해요. 저도 매뉴얼 항상 이제 제가 이 책상에 이렇게 이게 그 제투구십 매뉴얼인데요. 항상 이게 매뉴얼을 놓고 저도 끼고 보면서 살아요. 다 알지 못하니까. 그런데 아주 기초적인 거, 아이에스오, 셔터 스피드, 아이, 어, 아이에스, 조리개, 이제 뭐 화이트 밸런스, 이제 이런 것들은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꼭 알아야 될 것들만 어, 제가 기능을 주로 설명을 드리고 촬영하는 방법까지 말씀드릴게요. 유재린 아카데미 촬영참쉽다, 편집참쉽다 새로 오픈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십이월 말까지는요, 가급적 이제 영상을 자주자주 올리려고 해요. 그리고 어, 자주 찍으면서 저도 감을 좀 잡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어, 어떤 부분이 필요하구나, 어떤 부분이 에, 어느 요일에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어 될 때쯤에 어, 무슨 건 뭐 편집은 월요일, 뭐 촬영은 화요일, 방송은 수요일, 뭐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일정을 구체적으로 잡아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은 어, 제가 좀 이거저거 실험하면서 어, 제가 찍고 싶은 거 위주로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어, 아주 네, 우리 함께 에, 수고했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어, 그렇게 어, 앞으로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막 삼 개월에 접어드는데, 아, 이런 부분 부분도 로그 기록도, 어, 쭉 남겨드리면서 유재린 아카데미에 올려놓겠습니다. 삼 개월 정도면 이 정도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육 개월을 바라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일 년을 어떻게, 뭐 이런 말씀 쭉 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현PD 채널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어, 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맨날 드리는 말씀 있죠. 네, 좋아하기, 구독 <laughs> 눌러주시고요. 저는, 어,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민중의 소리 브이스타 채널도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현피디였습니다. 아이고, 원테이크로 갔어. 좋아.